지금 일곱 시 아니 아홉 시 오십팔 분입니다. 이 분 남았는데 문 안 열었어요. 정확하게 열 시에 여는지 내가 꼭 지켜보겠어. 어, 버스터미널에서 제로 코크를 시켰는데 타파스로 갈비찜이 나옵니다. 이거 미쳤어요. 와. 어, Sarria 버스터미널에 오면은 여기 바에서 콜라 시켜 드세요. 그리고 어, carne asada라고 하는 타파스를 달라고 하면 이게 공짜예요. 갈비찜입니다. 와우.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버스가 열두 시 십팔 분 거하고 두 시께 있는데 열두 시 십팔 분 거는 한번 갈아타야 돼요. 어, 그리고 두 시 거는 직행인데 시간 차이는 한 이십 분 정도 차이 납니다. 그래서 그냥 오래 기다릴 수가 없어서 지금 거 열두 시 십팔 분 거를 그냥 타기로 했습니다. 오브라 데산 줄리앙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여기서 포르토마린으로 가는 버스가 오십 분에 있어요. 한 십 분 정도 후에 도착합니다. 잡아 타고 이동하면 됩니다. 포르토마린 도착했습니다. 숙소 찾아가겠습니다. 국립알베르게를 한번 가볼게요. 저수지가 아주 큰 저수지가 있는 마을입니다. 학교 운동장 같습니다. 체육 시간인 것 같아요. 오늘 묵을 국립 알베르게입니다. 십 유로 만 오천 원입니다. 하룻밤 자는데. 슈퍼 가는 길입니다. 먹고 또 자야죠. 내일부터는 좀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몸이 조금 좋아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는 아직 조금 목소리하고 내일이면 괜찮아지겠죠. 예, 오른쪽이 먹자골목입니다. 멋진 교회가 있고요. 광장입니다. 마을 광장. 이쁜 동네네요. <clears throat>